대강절은 주님의 성탄을 기다리는 절기인데, 주님의 성탄을 준비하는 절기인데 오늘이 벌써 둘째 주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주님의 성탄을 기다릴까요? 아니, 왜 성탄을 기다려야 할까요? 우선 주님은 올해도 반드시 기다리는 자에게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준비된 자에게만 새롭게 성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누구도 우연히 혹은 실수로 혹은 기다리지도 않는데 성탄하실 주님을 만나 뵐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실히 기다리고 부단히 자신을 비우며 내려놓으며 준비한 자만이 올해도 아기 예수님을 만나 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성탄을 기다리는 더 크고 절실한 이유, 그것은 올해도 우리가 많은 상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본문 1절 중반절을 보십시오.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여러분, 올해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먼저 하실 일, 가장 우선적으로 수행하실 미션은 마음 상한 자를 고치시는 일입니다. 사실 이 이사야서는 지금으로부터 약 2700년 전에 기록된 말씀인데 그때도 이미 세상에는 마음의 모진 상처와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메시아가 성탄하시면 제일 먼저 그들부터, 마음이 상한 자부터 고쳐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아닌 게 아니라 이 이사야서는 그 당시 사람들의 상처와 아픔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이사야서 1장 6절 이하입니다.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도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 끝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그런데 이사야 시대만이 아니라, 이사야 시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이게 그대로 오늘 이 시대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들의 적나라한 아픔이고 상처라는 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들의 자화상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온 머리는 병들었고 마음도 피곤하고 발바닥에서 머리끝까지 성한 곳이 한 곳도 없고 사방이 맞은 흔적뿐입니다. 그런데 그걸 여전히 우리는 싸매지 못하고 피 흘리며 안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마음은 건강합니까? 아무런 상처나 아픔이 없습니까? 남 앞에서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 멀쩡한 표정을 짓지만 실제 그 속을 들여다보면 심각한 마음의 병과 상처 없는 사람이 없지 않아요. 그런데 올해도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우리의 그런 상처부터 일단 어루만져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성탄하신다는 소식이야말로 1절 말씀처럼 정말 가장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상처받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치료받고 싶으십니까? 주님이 오셔서 나를 어루만져 주시면, 주님이 상처받은 내 마음을 싸매 주시면 아무리 깊은 마음의 아픔도 반드시 치유됩니다. 아무리 오래된 마음의 병도 깨끗해집니다. 부디 올해도 꼭 주님을 기다리셔서 반드시 아기 예수님을 만나 뵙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모든 마음의 아픔과 상처를 다 치유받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다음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신다고 합니다. 본문 1절 하반절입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실제 이사야가 이 말씀을 선포할 때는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앗수르에 잡혀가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그로부터 690년이 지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는 다시 로마 식민지로 살면서 온갖 수탈과 억압을 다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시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주신다는 이 말씀이 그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희망이 됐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물론 우리는 지금 종도 아니고 노예도 아니고 식민지도 아닙니다. 분명 자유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내가 정말 포로가 아닌가? 정말 그 어떤 것의 종도 노예도 아닌가? 하고 묻는다면 아마 누구도 선뜻 예 하고 대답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어째서 그럴까요? 솔직히 우리 중 과연 몇이나 돈으로부터, 명예로부터, 권력으로부터, 탐욕으로부터 진정으로 자유하며 살아갈까요? 우리 중 과연 몇이나 두려움으로부터, 온갖 걱정이나 염려로부터, 악습으로부터, 옛사람으로부터 자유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또 지금 이 순간에도 실제 병마의 포로가 되어 고통 중에 있는 분도 있잖아요. 실은 그게 다 우리의 분열이고 모순이고 아픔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분명 신분은 자유인인데 현실은 여전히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모든 것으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또한 올해도 우리가 성탄하실 주님을 꼭 만나야 할 이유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를 진정으로 자유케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8장 36절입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주님이 우리를 향해 자유를 선포하시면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할 수 있습니다. 참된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든 내 삶을 속박하는 악습이든 내 육신과 정신을 결박하는 병마든 주님은 일거에 그 모든 것을 다 물리치시고 나로 하여금 거기에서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실 수 있습니다. 부디 올해는 주님을 제대로 만나십시오. 그래서 반드시 갇힌 자에게 놓임을 베푸시는 참된 자유를 누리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슬픈 자를 위로하신다고 합니다. 본문 2절 하반절 이하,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슬픈 자를 위로하시되 화관을 씌워주시고 슬픔 대신 기쁨을, 근심 대신 찬송을 주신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인생은 참 슬픈 존재입니다. 다들 기쁨 속에서 보람 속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지만 현실은 결코 그렇지가 못합니다. 늘 눈물이고 한숨입니다. 정말 단 하루도 단 한순간도 근심 없이 슬픔 없이 아픔 없이 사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큰 불행은 갈수록 위로를 받을 데가 없다는 거예요. 살다 슬픈 일을 만나고 절망스러운 일을 겪어도 위로받을 때가 있고 누군가가 곁에서 나를 진심으로 격려해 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래도 살만한데, 그래도 견딜만한데, 갈수록 그게 더 어려워지고 사라져 간다는 데서 우리는 많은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자살하는 사람도 그 마지막 순간 누군가가 곁에서 단 한마디만이라도 위로해주고 그를 이해해주면 극적으로 그 최악의 상황을, 그 최악의 위기를 넘길 수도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안 됩니다.
그러나 말이 그렇다는 거지. 사실 이 세상에서 과연 누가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될 수 있을까요? 과연 누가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주님이 오시면 나의 그런 모든 슬픔을 위로해 주신다고 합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근심을 찬송으로 반전시키시고 역전시켜 주신다고 합니다. 따라서 올해도 성탄하실 주님을 만나시면 누구나 정말 근심 대신 찬송을 하고 슬픔 대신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성탄의 은총을 베푸시면 우리도 얼마든지 새로워질 수 있고 새 출발할 수 있습니다. 아픈 만큼, 그동안 슬퍼한 만큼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습니다. 부디 과거 그 어느 해보다도 더 간절하고 더 절실한 심정으로 주님을 고대하시고 주님의 성탄을 준비하셔서 약속하신 주님의 이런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듬뿍 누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